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 이 빨간색 이렇게 이게 이렇게 빨간색 꽃이, 이야, 향기가 정말 죽여주네요. 이제 여기는 그 조그마한 묘종을 갖다 옮겨 심어 놨는데 꽃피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그 부자목단인데요. 보이세요? 이 꽃 속에 아, 벌들 많네. 향기 너무나 예뻐요. 보이시나요? 아, 여기들 오셔가지고 꽃 구경하러 오세요. 우와, 장관입니다. 너무나 예쁩니다. 이 향기를 어떻게 전해드리냐고요. 전해드릴 길이 없다고요. 오셔서 보셔야 된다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향기요, 정말 끝내줍니다. 여러분, 그 부자목단에 그 겹작약 지금 꽃 한참 피고 있습니다. 어서 어서 오셔서 구경들 하세요. 대단합니다. 실제로 이 영상으로 말고 실제로 보면은 여러분 진짜 황홀할 거예요. 이 꽃 속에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정말 행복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이 꽃이 이렇게 활짝 펴 있는 건데, 이렇게 장갑하고 비교를 하면, 아니면은 제 얼굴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꽃이 이렇게 큽니다. <laughs> 제 손을 한번 해볼까? 손을 장갑, 이렇게 이만큼 커요. 꽃송이가. 대단합니다. 아, 여러분, 부자목단에 오늘은 5월 24일이고요. 어제도 촬영을 했고 오늘도 촬영을 하는데 대단합니다. 아, 빨리빨리 오셔서 구경 들어오세요. 가족과 함께 오시고요. 너무 아까워요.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데 돈 안 받습니다. <laughs> 공짜거든요. 어여 어여 오셔서 <laughs> 구경들 하시기 바랍니다. 부자목단에는 겹작약이 대여섯 가지가 있는데 오셔서 구경들 하시고 행복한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010-9571-8888 8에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